<laughs> 너무 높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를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을까 해서 저는 일목장의 목자로 섬기고 있는 이혜정 권사입니다. 저는 오늘 주제처럼 이렇게 새벽 기도를 하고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 물론 많은 성도님들이 다 같이 그런 은혜를 받았겠지만 가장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게는 평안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짜 그런 평안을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는 행복하게 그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저는 한 40여 년 전에 할렐루야 선교교회를 우리 심옥보 권사님께서 전도를 하셔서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한 번도 뒤도 돌아보지 않고 옆도 돌아보지 않고 정말 한 길을 향해서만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우리 목사님의 말씀이 내게는 정말 다 모든 것이 다 그 말씀 안에서 행해졌고 그렇게 바라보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내게 은혜를 주셔서 무슨 하늘에서 뭐가 뚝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니고 막 기적이 일어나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렇게 성도들한테 그 간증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정말 그런 은혜가 잔잔한 하나님의 평안이 지금까지 있게 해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처음에는 정말 새벽 기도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이 절대 새벽 기도를 못 가게 했거든요. 왜냐하면 새벽에 여자가 가면 무섭다고 위험하다고 못 가게 했어요. 그래서 또 그렇다고 지금 같았으면 어쩌면 싸워서라도 왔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때만 해도 그럴 수 없었고 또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저는 그냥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새벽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계기가 있었어요. 우리 교회에 그때는 이광 목사님께서 사역하실 때인데 전도사님, 여자 전도사님이 한 번 오셨는데 그분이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새벽 제단을 쌓아보면 어떻겠냐. 그런데 정말 내 형편이 그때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많은 진짜 갈등이 있었는데 그래도 주의 종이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순종해야 된다는, 저는 목표가 그래요. 그냥 주의 종님들이 말씀하실 때 내가 부족해도 내가 하다가 못하는 한이 있어도 순종하겠다는 그 마음은 변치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랬어요. 정말 두렵고 지금 사실 많이 떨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이 말씀하셔서 해보겠습니다라고 순종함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부족하고 나는 자격도 없어요. 그리고 어떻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혹시 제가 실수해도 여러분이 넓으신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이 교회에서 정말 신앙생활을 했고 새벽 예배를 나오게 된 계기는 그 전도사님께서 새벽 예배를 쌓으라 할 때 사실 남편 때문에 쉽게 대답을 못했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저는 이렇게 새벽에 운동을 했습니다. 근데요, 남편이 운동 가는 거는 절대 말하지 않았어요. 새벽에 가도 교회 가는 것만 뭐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전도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운동 가기 전에 먼저 예배를 드리고 가면 어떻겠느냐. 그래서 그 말씀이 딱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운동 간다고 예배 드리고 그리고 막 운동을 가서 빨리빨리 하고 또 갔어요. 안 들키려고 그랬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권사 이제 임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많은 외부의 원사님들도 오셨고 우리 성도들 또 가족들 친지들이 다 와서 정말 축하해주며 정말 성대한 잔치였어요. 그때 우리 남편도 왔지요. 근데 그것을 보고 나서는 조금 마음이 녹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권사가 뭔지 뭐 모르는데 그래도 이제 저는 그땐 그랬죠. 아, 권사면 성도들에게 본이 되어야 되고, 응? 기도도 많이 해야 되고, 또 그때도 목자를 했을 때 내가 목자가 기도하지 않으면서 목원들에게 기도하라 하는 것은 절대 설득력도 없고 능력도 없다. 그러니 나는 기도를 해야 되니까 가야 되겠다. 처음에는 조금 싫어했어요. 근데 그걸 제가 이기고 새벽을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들어주셨어요. 그러니까 그게 큰 기도가 아니라 아주 잔잔하고 작은 것 하나도, 저는 지금도 그래요. 작은 거 있으면 하나님 나 이래요. 정말 어린아이 같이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정말 응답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가 기도하고 응답이 되면 쉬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기도의 제목을 주셔서 계속 기도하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육체는 사실 새벽 기도가 이렇게 습관이 되지 않으면 어려워요. 힘들어요. 새벽에 깨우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렵지만 또 쉬워요. 딱 결단하고 마음 먹으면 쉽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내가 해왔던 것 같아요. 이제 저는 별로 그렇게 믿음이 좋아서 새벽 예배를 막 드리고 그렇게 하는 것도 사실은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그런데 딱 이거 하나만 했어. 목사님이 주일은 꼭 예배를 드리는 날이다. 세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예배 드리는 날이라 해서 그 말씀을 꼭 마음에 품고, 저는 우리 아이들을 두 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을 절대로 주일날은 교회 가는 거, 학원에서 아무리 공부가 있고 뭐 있어도 안 보냈어요. 저는 가지 말아라. 그러니까 저는 엄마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고3 엄마는 나를 같이 세면서 막 같이 한대요. 근데 저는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라고 기도하면서 12시만 되면 고3 아들한테 가서 자라 그랬어요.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우리 아이들 좋은 대학은 못 나왔어요. 좋은 대학 못 나왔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좋은 직장에 두 아들 다 다니면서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한테는요, 성인이 되었을 때도 배필을 구할 때도 정말 저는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제가 정말 이제 정말로 신실하게 말하면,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우리 며느리감에 아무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만 있는 사람만 세워주세요라고 계속 기도했고, 우리 아이들한테 그런 귀 속에다 얼마나 많이 딱지 않도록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큰아들은 정말 그게 부담이 되어서 여자를 만나지 못했어요. 왜냐면 좋은 애 있으면 엄마 그 예수를 안 믿어요 <laughs> 이러고 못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못해가지고 우리 형님이 같은 교회 아가씨를 이제 소개해줘가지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산 수영로 교회에서 잘 섬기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우리 또 작은 아들은 제가 계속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부담은 엄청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100% 내 말을 듣나요? 자식들 키워보니까 아시지만. 그래서 아가씨를 이제 소개를 시켜준다고 해요. 그래서 먼저 물었죠. 예수 믿나니까 안 믿는데요. 너무 마음에 그랬지만 어쨌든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이제 첫날 소개를 해준다고 만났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한 얘기가, 나는 우리 가정은 예수 믿는 가정, 예수를 믿어야만, 나는 다른 건 원하지 않는다. 딱 예수 믿는 거 그거 하나만 나는 원한다 했는데 감사하게도 네 그러겠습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부터 이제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한테 세례도 받고 우리 아이들도 유아세례 받고 지금 일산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예요. 기도하면 이루어지더라고요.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기도를 한다고 해서 내 삶에 아무런 시련이 없었냐 하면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께서도 아시겠지만 지금 4년 반 딱 됐네요. 남편이 갑자기 하나님이 데려가셨어요. 생각지도 않았는데 정말 갑자기 건강했던 사람이 딱 병원에 입원하고 한 달 만에 정말 하나님 데려가셨습니다. 그런데요, 그때는 너무 당황스럽고 정말 생각도 못 해봤거든요. 그 사람이 죽을 거라는 거는 생각을 못 해봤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얘기도 못했어요. 그냥 기도만 하면서 옆에서 보살펴. 근데 갑자기 아침에 검사한다고 새벽에 자전거 타고 와서 검사해놓고 와서 검사 결과를 보러 나랑 같이 갔는데 빈혈이 심하니까 잠깐 입원을 하자고 그래서 당연히 2, 3일 입원하면 나을 거라는 생각으로 흔쾌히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계속 합병증이 이것저것 다 와가지고 딱 한 달 입원해서 말 한마디도 못했어요. 딱 그 사람이 의식 있을 때 한 말은 나한테 미안해, 딱 그 소리 한마디고 갔습니다.
근데요, 감사하게도 저는 그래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절대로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절대 실수하지 않는 분이니 이것도 하나님의 뜻이겠지 생각하고 원망하지 않았고, 그 자리에도 그때도 저는 새벽에 목사님 계시지만 새벽 예배도 나왔고 예배의 자리에 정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정말로 있었어요. 그리고 또 그 와중에서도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강팍게 뜨고 절대로 하나님 앞에 오지 않았을 것 같은 그 남편이 구원을 받고 천국 갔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도 계기가 있었어요. 우리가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그 자전거 대리점을 했습니다. 한 30년 동안을 했는데 갑자기 그 바로 옆 가게 옆에 큰 아주 유명 브랜드의 가게가 매장이 크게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남편은 엄청 걱정을 했어요. 이거 진짜는 이제는 큰일 났다. 근데 저는 그런 마음이 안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복은 분명히 있다. 그래서 계속 기도해서 하나님, 저들도 잘 되고 우리도 잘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남편한테도 그런 말을 했죠. 근데 그게 들어가겠어요. 일단 육신적으로 얼마나 걱정돼요. 근데 그때부터 갑자기 우울증이 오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그렇게 유쾌하던 사람이 말도 잘 안 하고 먹는 것도 잘 안 먹고 휴가를 갔는데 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그러니까 형제들이 엄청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그러고 정말 그렇게 서로 분위기만 정말 이상하게 만들고 휴가를 끝내고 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때다 싶었죠. 아, 하나님이 구원하실 계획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가 보다 싶어서 계속 했죠. 우리 교회 갑시다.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주실 복이 따로 있을 거니까 원망도 하지 말고 미워도 하지 말고 우리 그렇게 기도해 봅시다라고 했을 때 자기 자신이 그렇게 힘드니까 그냥 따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일보 예배를 드렸지만, 그리고 분명히 와서 졸고 했을 거예요. 믿음 없는 사람은 그렇잖아요. 졸고 했을 거예요. 그래도 주일이면 성경책 먼저 챙기고 나섰고 예배 시간 한 번도 늦지 않았고 주일도 정말 잘 지켰습니다. 믿음이 없었지만. 그런데 그렇게 해서 3년을 이렇게 여기서 예배 드렸어요. 그리고 갔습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렇게 데려가시려고 이런 상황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시는 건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이제 더욱더 기도를 하기 시작했고, 혼자니까 정말 처음에는 좀 무서웠어요. 그러니까 외롭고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막 엄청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잠을 자면서 막 문을 꽁꽁 잠그고 잤어요. 그게 무슨 <laughs> 위안이 된다고. 그런데 그런 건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저를 위로해 주셨고 말씀으로 정말 위로해 주셨고 힘을 주셔서 그래도 그 자리에 있던 것이 너무나 지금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저는 큐티를 정말 매일 합니다. 왜냐하면 그 큐티는 내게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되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또 이 말씀으로 결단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고, 또 이제 목사님께서, 이광 목사님께서 저한테 성경책을 주셨는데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다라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항상 하나님은 내 빛이 되어서 내가 어둠에 헤매지 않고 갈 수 있게 하시고 정말 힘이 되어서 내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셨고, 또 내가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말씀으로 날마다 무장케 해주신 것, 그것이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 괜찮아요. 지금은 이제 당당합니다. 우리 아이들은요, 제가 엄마가 굉장히 씩씩한 엄마인 줄 알아요. 왜냐하면 애들 앞에서는 한 번도 눈물을 보인 적이 없어요. 왜 애들 마음 아플까 봐서 혼자 진짜 울어도 한 번도 그런 것을 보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정말 그래서 그렇고 우리 이 시간을 빌어서 우리 심옥 권사님 정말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나를 이렇게 정말 몰랐으면, 저는요 여기 오기 전까지는 한 번도 교회라는 곳을 가본 적이 없어요. 누가 나한테 가자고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랬는데 정말 그랬고 나는 좀 마음이 약간 좀 강팍했었어요. 왜냐하면 나는 내가 실제로 믿어지거나 내가 보았거나 경험하지 않은 것은 믿지를 않는 정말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믿기까지는 사실 많은 시간이 걸렸고, 그래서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한테 정말 충만히 임한다는 것을 날마다 고백합니다. 저는 아침에 눈을 뜰 때 하나님, 내가 눈을 뜨고 내가 숨을 쉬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 하루를 말 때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평안히 하루를 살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이것이 진짜 나의 고백입니다. 저는 새벽에, 지금은 처음은 솔직히 자녀들 가정을 위해서 많이 기도했어요. 남편의 영혼을 위해서 정말 기도했고 그랬는데 우리 목사님, 이광 목사님 그러셨어요. 하루에 100명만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면 축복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딱 가슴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성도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벽에 1시간씩 기도합니다. 누가 그랬어요. 1시간을 뭘 기도하냐고 물어봤어요. 근데요, 여러분은 저를 몰라도 저는 여러분의 이름과 얼굴을 다 압니다. 하루에 제가 200명 이상을 이름을 부르며 새벽에 기도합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같아요. 전 누가 기도를 저한테 부탁하면요, 그 끝까지 갑니다. 몇십 년이 걸려도 갑니다. <laughs> 지금도 저도 기도하는 게 있어요. 또 그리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거는 저는 지금 믿습니다. 그래서 실망하지 않고 계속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정말 어려우신가요? 아니면 기도했는데 이루어지지 않아서 낙심하고 포기하셨나요?
다시 일어서세요. 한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평안과 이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여러분께 주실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저는 교회를 위해서 정말 기도하고 저는 우리 교회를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40년에 돌아보니 내 청춘과 내 열정의 시간들이 다 이곳에 녹아 있더라고요. 정말 앞도 뒤도 앞 옆도 안 돌아보고 앞으로만 왔더니 어느새 내가 벌써 이렇게 70이 <laughs> 넘었네요. 그렇게 돼버렸더라고요. 그러니 내가 교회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정말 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우리 목사님 사랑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부족하지만 또 여러분이 기도해달라고 하면 저는 언제든지 기꺼이 기도해 드릴 것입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제가 끝까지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 주시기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너무 부족하지만 끝까지 들어주신 우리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